안녕하세요. 패션리뷰어 1위입니다. 오늘은 가을옷 하울 2탄 영상 가져왔어요. 지금까지 야금야금 산 가을 옷들 위주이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던 옷들 같이 매치해봤어요. 제가 일정 기간 동안만 판매하는 마켓에서 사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더 이상 판매하지 않는 옷들도 있어서 좀 아쉬운데요. 옷 궁금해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가지고 계신 옷들이랑 매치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같이 넣어봤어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매트한 라이트 브라운 컬러의 자켓과 밝은 하늘색 셔츠, 그리고 진한 차콜 컬러의 스커트 같이 매치해봤어요. 짙은 브라운 컬러랑 그레이 컬러가 같이 매치하기 은근 어려운데 자켓이 너무 노란기나 붉은기가 돌지 않는 매트한 컬러인데다가 채도가 많이 빠진 하늘색 셔츠 덕분에 차콜 컬러랑 예쁘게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지난 시즌부터 크롭 자켓이 많이 보였었는데요. 저는 바스트가 좀 있는 편이라 너무 짧은 크롭 자켓은 잘 안 어울리는데 이 자켓은 기장감이 적당히 짧은 느낌이라서 여기저기 매치하기에 편했어요. 하늘색이랑 차콜 컬러 매치하는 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조합인데요. 뮤트톤이나 쿨톤 분들께 추천하는 컬러 조합이에요. 이전 룩은 살짝 포멀한 느낌이 나서 좀 더 편하게 입으려고 티랑 같이 매치해봤어요. 요즘 일교차가 큰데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이라서 아직 낮에는 자켓을 입고 있기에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낮에 좀 더운 날에는 반팔티에 매치해서 입으니까 딱 좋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다른 계열로 짙은 자켓이랑 스커트를 매치할 때는 이전 룩도 그렇지만 채도가 많이 빠진 컬러나 흰색을 같이 매치해서 좀 쉴 틈을 만들어주는 게 밸런스 맞추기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양말 깔맞춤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지금은 베이지 계열을 신었는데 그레이 계열 양말이랑도 잘 어울려요. 좀 다른 느낌으로 팬츠랑 같이 입어봤어요. 살짝 브라운기가 도는 먹색의 이너티랑 생지 데님을 같이 매치했는데요. 생지 데님이 푸른기가 많이 돌지 않는 컬러라서 먹색이랑 톤이 그래도 비슷하게 잘 맞더라고요. 한창 오버핏의 긴 기장감의 자켓만 많이 입다가 살짝 짧은 기장감의 자켓을 입으니까 팬츠랑도 잘 어울리고 은근 다리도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룩은 딥한 네이비 컬러 셔츠랑 부드러운 베이지 컬러의 스커트 같이 매치해봤어요. 셔츠는 바스 스탠다드의 autumn 셔츠 네이비 컬러이고 스커트는 플랫베이스의 라인 스커트 멜란 베이지 컬러예요. 가을이라 그런지 확실히 요즘에는 이런 컬러 조합이 좋더라고요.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는 셔츠만 입고 다니기에는 추워서 가디건을 꼭 챙겨 다니는데요. 특히나 제가 딥한 컬러를 단독으로 입으면 잘 안 어울리는데 저한테 잘 어울리는 이런 밝은 컬러로 한번 눌러주면 훨씬 안정감이 느껴져요.
가디건이 좀 편한 느낌을 줘서 스니커즈로 바꿔 신어봤는데요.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같이 매치해보려고 가방도 크로스로 맸어요. 셔츠가 되게 포멀한 느낌인데도 이렇게 매치하면 적당히 꾸안꾸룩으로 입기에도 좋아요. 가디건을 입고 벗고에 따라서 무드 차이가 좀 나서 요즘 제가 좋아하는 코디예요. 셔츠 좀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컬러가 되게 짙은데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이렇게 짙은 상의는 채도 빠진 컬러의 하의와 잘 어울려요. 세 번째 룩은 방금도 입고 있었던 짙은 베이지 컬러의 스커트에 연한 베이지 컬러 셔츠를 매치해서 tone on tone으로 같이 입어봤어요. 가방이랑 양말까지 서로 다른 톤으로 매치해봤어요. 저는 특히 가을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매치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셔츠는 작년 봄에 메리앤마켓에서 구입했는데요. 많이 얇아서 이 옷도 가디건은 필수로 들고 다녀야 돼요. 다음 룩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이 가디건 요즘 저의 최애 가디건이에요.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컬러가 좀 밝게 나왔는데요. 자기 톤에 잘 어울리는 이런 연한 베이지나 크림 컬러 셔츠 있으면 코디하기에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입니다. 오트밀 컬러의 도톰한 골지 가디건에 빈티지한 컬러의 데님 같이 매치해봤어요. 가디건이랑 팬츠 둘 다 요즘 저의 애정템인데요. 가디건은 커미어텍의 골지 가디건이고 팬츠는 베지터블텍의 무드흑청 데님이에요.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지만 사실 가디건이 좀 도톰한 편이라서 원래는 아우터 용도인 것 같아요. 요즘 날씨에는 얇은 긴팔티에 들고 다니면서 아침 저녁으로 걸치는 용도로 잘 입고 있어요. 골지가 좀 도톰하고 깊게 잡혀 있어서 그 특유의 여리여리한 핏이 나요. 그리고 기장감도 적당해서 팬츠나 스커트 다 잘 어울려요. 이 무드흑청 데님은 특히 가을에 잘 어울리는 컬러인데요. 기장감이 좀 짧아서 긴 양말에 로퍼 같이 매치하는 걸 좋아해요. 이전에 보여드렸던 플랫 베이스의 라인 스커트 베이지 컬러랑도 tone on tone 코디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매치해봤어요. 저는 보통 27사이즈 입고 치마는 M사이즈 구입했는데요. 제가 재작년에 플랫 베이스 라인 스커트를 사서 가지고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여유롭고 좀 더 A라인으로 리뉴얼된 것 같았어요. 허리도 많이 넉넉해서 가디건이 되게 도톰한데도 찔러 넣어 입기에 좋더라고요. 가디건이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었는데 요즘엔 정말 손이 잘 가서 거의 애착 가디건이에요.
다섯 번째 룩입니다. 뮤트한 베이지 컬러의 슬랙스에 흰 셔츠 같이 매치해봤어요. 셔츠랑 슬랙스 둘 다 바스 스탠다드 택이고, 셔츠는 지난 봄 시즌에 구입했고 슬랙스는 최근에 구입한 autumn 슬랙스 카키 베이지 컬러예요. 근데 이름은 카키 베이지인데 실제로는 카키는 별로 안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요즘 이런 뮤트한 브라운, 베이지 계열에 꽂혔는지 모아놓으니까 이런 컬러를 진짜 많이 샀더라고요. 이 셔츠는 봄, 여름 시즌에 나와서 살짝 비침이 돌 정도로 얇은 두께감이라서 낮에는 단독으로 입기에 좋은데 아침, 저녁으로는 가디건을 꼭 챙겨 다녀야 돼요. 저는 평소에 27 사이즈를 입는데 슬랙스가 좀 여유롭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몰을 할까 하다가 소재가 많이 얇아 보여서 허벅지 붙을까봐 미디움으로 했더니 핏이 딱 마음에 들어요. 근데 소재랑 착용감도 다 좋은데 얇아서 얼마 못 입을 것 같아요. 좀 더 편한 느낌으로 티랑 가디건 같이 매치해봤어요. 이 바지도 노란기나 붉은기가 돌지 않는 좀 뮤트한 베이지 컬러라서 네이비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핀턱 없는 살짝 와이드한 일자 핏의 슬랙스라서 좀 깔끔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미디가 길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곱 번째 룩입니다. 상큼한 민트 컬러의 니트에 짙은 차콜 컬러 스커트 같이 매치해봤어요. 살짝 흰기 도는 부드러운 민트 컬러이고 채도는 낮은데 명도는 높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톤이랑 잘 맞는데 아무래도 피부톤을 좀 탈 것 같아요. 니트 하나만으로도 좀 포인트가 되는 옷이라서 이런 무난한 룩에도 포인트로 주기 좋아요. 밝은 소라색 스트라이프 컬러 셔츠랑 차콜 컬러 스커트에 이렇게 두르고 다니니까 무난했던 코디가 확 살아나서 애용하는 코디법이에요. 근데 니트 좀 둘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고정하기가 되게 힘들고 계속 만져야 돼서 좀 두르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게 돼요. 팬츠랑도 입어봤어요. 이 팬츠는 저의 애착 팬츠인 베지터블의 무드 흑청 팬츠예요. 나중에 추워지면 여기에 오트밀 컬러나 혹은 짙은 컬러의 블랙, 네이비 계열의 아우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 되는 컬러 니트 있으면 단독으로도 아니면 어두운 아우터에 이너로 매치하면 포인트가 돼서 유용하게 입어지더라고요. 여덟 번째 룩입니다. 이번에도 또 베이지 계열의 팬츠예요. 그치만 이 팬츠는 핀턱 팬츠입니다. 그리고 연한 하늘색 컬러 셔츠 같이 매치해봤어요. 요즘엔 흰 셔츠보다 이렇게 채도 빠진 연한 파스텔 톤 셔츠랑 같이 매치하는 게 좋더라고요. 이 팬츠는 미엘이라는 도매텍의 핀턱 팬츠인데요. 제가 봄, 여름 시즌에 이 도매텍의 핀턱 팬츠를 거의 교복처럼 입었어서 이번에도 가을 버전으로 나온 똑같은 바지가 있길래 구입했어요.
기존 바지는 스몰을 입었었는데 배부르면 좀 너무 꽉 찡겨서 이번에는 미디움으로 구입했는데요. 여유롭게 잘 맞고 대신에 기장감도 길어서 한 단 정도 수선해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부피감이 좀 있는 핀턱 팬츠에 크롭 기장이나 아니면 좀 딱 맞는 상의랑 같이 입는 게 대비가 되면서 좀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이 티는 헬베티카텍의 기본 티인데요. 작년에도 잘 입었었는데 이 티는 소재감이랑 핏이 다 좋은데 너무 잘 늘어나는 게 큰 단점이에요. 근데 이만한 기본 티가 또 없어서 이번에도 깔별로 구입했어요. 아홉 번째 룩입니다. 이번 가을 신상으로 나온 라코스테의 브이넥 가디건 브라운 컬러에 하운드 체크 패턴의 스커트 같이 매치해봤어요. 저는 매장에서 구입했는데 매장에서 입어보고 소재랑 착용감이 너무 좋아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저는 어깨가 좀 있는 55 사이즈이고 여성용 36 사이즈를 구입했어요. 이번 시즌에 나온 가디건은 되게 도톰해서 약간 아우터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진짜 폭닥하고 포근해서 입으면 기분이 좋은 가디건이에요. 근데 좀만 입어도 보풀이 바로 피더라고요. 10번째 룩입니다. 코드유에서 구입한 루즈 가디건 셋업이랑 와이드한 핀턱 팬츠 같이 매치해봤어요. 팬츠는 보틀텍의 클린 팬츠예요. 정말 와이드한 핀턱 팬츠이고 대신에 진짜 편해요. 사실 코드유 옷은 주문 취소하려다가 못했던 거였는데 기대 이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미니멀한 크롭 기장이라서 와이드한 핀턱 팬츠랑 같이 매치해봤는데요. 이렇게 입으니까 괜히 힙한 느낌 들어서 좋더라고요. 코드유 사장님이 매치하신 것처럼 블랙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봤는데요. 스커트에 입으니까 확실히 미니멀한 매력이 더 잘 살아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어깨랑 바스트가 좀 있는 55 사이즈이고 팔뚝살도 좀 있어서 제 체형에 너무 미워 보일까봐 걱정했었는데요. 얇게 떠진 골지 가디건인데 소재가 탄탄하고 사이즈가 생각보다 여유있게 나와서 제가 입어도 단추 사이 벌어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보완하려고 안에 나시랑 셋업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소재가 탄탄해도 단추가 이렇게 작으면 움직이면서 아무래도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 안에 니트도 탄탄해서 같이 입으니까 딱 잡아주더라고요. 가디건은 살짝 낙낙한데 저한테 니트는 아주 타이트하게 맞아요. 그래서 각각 단독으로 입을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같이 세트로 입으면 기대 이상으로 마음에 드는 옷이었어요. 11번째 룩인데요. 이것도 같이 구입했던 코드유의 로우 캐시미어 니트입니다. 사실 가디건보다 이 니트를 더 기대하면서 구입했는데 받아보니까 가디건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니트도 예쁘긴 한데 생각보다는 좀 무난한 느낌이에요. 그래도 너무 심심한 핏의 니트는 아니고 코드유 특유의 그런 키치한 매력이 있어서 볼수록 마음에 들더라고요. 첫인상은 너무 무난한가 싶었는데 입어볼수록 핏도 괜찮고 오히려 무난해서 가디건보다는 편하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캐시미어가 섞여 있어서 따가움 없이 착용감도 굉장히 편했어요. 좀 라이트한 그레이 컬러인데 단색이 아닌 보카시 그레이라서 더 매력있어요. 검정 스커트 외에도 차콜색이나 크림진 등에 매치해도 예뻤어요. 넥라인이랑 시보리 다 탄탄하게 짜임도 잘 되어 있고 퀄리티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차콜이나 블랙 아우터랑도 매치하기 편할 것 같아서 올겨울에 잘 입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야금야금 산 엔아더 스토리즈의 가디건과 니트인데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다른 엔아더 스토리즈의 가디건들과 함께 따로 리뷰 영상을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때 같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